자, 첫 번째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개클리닉웰 뉴스 앵커 한담입니다. 자, 배우 안젤리나 졸리가 유방암을 예방하기 위해 유방을 절제했다는 건 널리 알려진 이야기인데요. 2022년 유방암 퇴치의 날을 맞아 유방 절제 수술을 받아 가슴에 흉터가 있는 안젤리나 졸리의 모습이 벽화로 그려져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안젤리나 졸리는 나는 가슴과 난소를 절제했지만 나는 여전히 여성이며 이 결정이 옳다고 생각한다. 내 아이들은 엄마를 유방암으로부터 잃지 않게 됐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안젤리나 졸리처럼 유방을 제거하면 유방암에 걸리지 않을까요? 기다 아니다.
아니다.
당신의 선택은?
전 결정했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X.
아, 이거 야, 왜 이래?
어떻게 또 채림 씨만 마침 여성 유일한 여성분께서
네.
네.
O를 드셨어요?
제 생각은 안젤리나 졸리 분은 배우분이시잖아요.
네. 네.
예, 예.
네, 그래서 외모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고 또 많이 알아보셨을 텐데 그런 분께서 절제를 하셨다면 좀 확실한 뭔가가 있으니까 절제를 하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렇지. 안젤리나 졸리 정도 되면 뭐
그렇죠.
그렇죠.
돈이 없어서 못했겠어. 주변에 어떤 그 안젤리나 졸리를 살리겠다는 의사들이 얼마나 많았을까.
맞아요.
그쵸, 그쵸.
네.
나도 한번 바꿀란다.
아, 바꾼다.
딱 한 분의 기회인데 바꾸셨어요. 그러면은
아, 지금 저 채림 씨 이야기가 확 와닿네.
아, 정말요?
확 와닿고
뭐 같은 업계에 있으니까 약간 좀 그런 게 좀 느껴지긴 합니다. 예. 근데 저는 뭐 사회과학적으로 접근을 할게요.
아, 사회과학.
아, 예.
예.
과학적인지 한번 볼게요.
나 이 사람 믿어주세요.
아, 과학적 정도.
그분 정권 때 그 범죄와의 전쟁 해가지고
예.
네.
그 무서운 아저씨들 다 소탕했습니다.
예.
네.
다 소탕하고 다 없앴다고 생각했어. 근데 다 없어졌습니까?
내 지금 살아있잖아. 내가 그때 범죄와의 전쟁 내가 그 아버지 한 사람 아니야 내가.
아, 하정우 씨 아버지.
어? 어, 내가 영화 배우였구나.
행배 아버지.
어, 내가 영화 배우였네.
야, 네 목청 좋다.
말하는 마 빨리 가서 인사드리라 임마.
<laughs> 아니 근데 다 없어진 거 보는데 이게 유방도 마찬가지죠. 이게 조직을 다 없앴다고 해도 그 안에서 이제 그 암세포가 자라날 수 있다.
아. 와, 비유가 장난 아닌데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착하네요. 나는 뭐가 과학적이라는 거지? 한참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니 봐봐, 편도를 제거해도 편도가 부을 수 있어요. 나 그렇게 생각하거든.
이 중에서 정답을 맞추신 분이 계신가요?
아,
네, 정답이
선생님 이거 좀 찍어주세요.
있겠지. O 아니면 X니까
있습니다.
네.
네,
있겠지.
뭐라고요?
정답은 X입니다.
아, 정말요?
정답을 비슷하게 말씀하신 분이 영훈 씨인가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설명해 주세요.
네, 그 안젤리나 졸리는 브라카 유전자 양성으로 또 모친이 난소암으로 진단을 받으셔서 일찍 사망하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본인의 유방암과 난소암의 위험도를 평가해 보니 87% 정도의 암 발병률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그 두려움에 양쪽 유방을 전절제하고 재건술을 했고 향후에 1년 뒤에 난소도 같이 절제하는 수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우리가 유방을 다 절제한다고 하더라도 완전히 재발해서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그 피부나 흉벽에서 암이 다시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방을 다 절제한다고 해서 암이 전혀 안 생긴다는 거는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그거 쓸데없이 돈 많다.
그래서 그런 암을 없애기 위해서 유방을 다 절제하는 건 좋지 않고 암이 생긴 경우에 조기에 발견해서 적절하게 치료하시면 이후에 다절제, 사전에 예방적으로 다절제하는 거하고 별 차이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제 유방암이 많이 발생하는 서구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 두려움 때문에 예방적 전절제술 같은 것을 많이 시행하고 있고요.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생존율에는 아직까지 약간 논란이 있지만 발생률과 재발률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브라카란 유전자가 있는 경우에 양측 전절제, 예방적 전절제와 재건술이 의료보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원하면 시행을 해드리고는 있습니다.
아, 진짜요? 어머.
그래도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끝까지 해봐야 아는 거니까.
자.
맞습니다. 아직
예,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볼까요?
두 발 남았습니다.
네, 두 발 남았습니다.
두 번째. 자.
예. 한담이 환자분 어디 계시죠?
아, 이 자태야? 이야.
한담이 환자분?
아, 네. 전데요?
예.
아, 또 나 예쁘다고 작업 끄는 거야.
뭐라는 거야?
뭐야. 본 눈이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저 전화번호 아무한테도 안 주는데요?
예, 간호사분한테 얘기하세요. 아무튼 환자분 조금 전에 유방 촬영술 하셨는데 치밀 유방이라서 아무래도 다른 검사도 좀 더 해보시는 게 좋겠어요.
네. 치밀 유방이요?
치밀 유방? 예, 예.
아, 뭘 치밀하게 또 작업을 걸려고.
그게 저기 유방 조직 밀도가 높고 섬유질하고 선조직이 많은 걸 말하는데 이런 경우 다른 검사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보세요.
네.
지금 작업을 거는 방법도 진짜 가지가지지. 그냥 번호 달라고 하면 되잖아요. 참, 또 이렇게 못 이긴 척 줘야지 또 뭐. <clears throat> 제 번호는 010 1019에.
가지가지 하시네 진짜. 저 잠깐만요. 고이범 선생님.
이사.
아, 여기 저기 치밀 공주병 환자 좀 치료 좀 해주세요.
아, 그래.
자, 문제 나갑니다. 치밀 유방은 유방 촬영술이 큰 도움이 안 된다. 기다, 아니다. 당신의 선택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다.
아니다. 도움이 된다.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다 만장일치신 건가요?
아, 도움 되지. 아, 이거 도움이 되겠는데, 이거는.
네.
이 유방술은 국가검진 그 표에서도 제가 본 것 같거든요.
아, 네네네.
네, 믿을만 하니까 국가에서도 권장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 하라 하겠지. 돈을 들여가면서, 국가에서.
그러니까요. 예. 여기서 포인트는 우리 소장님께서 치밀 유방을 뭔가 좀 많이 알려주시려고 했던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오, 출제자의 의도?
어?
예.
출제자여도?
그래서 이제 너희들 한번 떠먹어라 라고 쉽게 내주신 것 같은 그런 좀
그래요?
아, 그러면 한 문제는 한 번씩 바꿀 수 있는 거죠?
생각도 들긴 하는데.
맞아요.
예.
그래, 이게 원장님이 이거 뭐 다 아는 걸 뭐 너희들 머리로 분명히 X 하겠지 했을 것 같아. 그래서 나 O.
바꾸시나요?
네.
이런 분들이 이제 그 도박해가지고 그
그러니까.
저 도박 못합니다.
힘들어하신 분들 굉장히 많은.
지금 승부수 띄었어요.
도박하면 무조건 다 잃어버립니다.
여기서 도박을 하시네.
다 잃어버립니다.
<laughs> 자, 선생님.
좋습니다.
한번 좀,
선생님, 하나, 둘, 셋 한번
정답은요?
예, 한번
들어주세요.
네.
좀 이 가운데 딱 한번,
아, 이렇게 지금 X 들 것 같아 지금.
예.
설마, 설마.
아, 내가 어제.
네.
자,
선생님.
하나, 둘,
둘, 셋.
X.
X
X 넣으셨네?
왜 바꾸셨어요?
아, 바꾸지 말걸.
네, 그 치밀 유방은 유방 조직 안에 유방 조직은 지방층과 유선 조직 또 섬유화된 지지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지방의 양이 아주 작고 유선 조직이랑 섬유화된 지지 조직이 아주 많은 사람을 이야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유방 촬영을 눌러서 이렇게 찍으면 멍울이 있는 경우에 그 모양이 딱 표시가 돼야 되는데 전체로 하얗게 가려져 버리기 때문에 그 멍울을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네. 어머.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꼭 초음파를 하라고 합니다. 특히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여성들에 의해서 이렇게 추천되는 유방 초음파를 같이 하는 걸 추천하죠. 그렇다고 해서 유방 촬영을 빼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유방 촬영은 미세석회와 같은 증상들을 찾아낼 수 있는 유일한 검사법이기 때문에 아주 초기 형태의 암 또는 전암성 병변 이런 것들은 미세석회 형태로 유방 촬영에서 확인될 수 있는데 이 검사를 제외하면 그 조기 검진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조기 진단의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네. 그럼 지금 제가 1점, 고쌤이
아, 예.
알았어, 그냥 넘어가.
빵점. 오늘도 제가 지금 앞서가고 있네요.
네, 지금도 앞서가고 계십니다.
지금 영훈 오빠가 막 클로징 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3점 클로징.
자, 채림 씨 분발해서 이번에 꼭 혼자 맞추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됐어, 진짜.
자, 문제 세 번째 문제입니다. 유방암이 있으면 겨드랑이에 멍울이 만져지거나 유방 통증 아니면 유방 멍울, 분비물 등이 나타나는데요. 그렇다면 유방암에 있어서 통증과 멍울 중에서 어떤 것이 더 중요할까요? 멍울이 더 중요하다, 기다. 멍울이 더 중요하지 않다, 아니다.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 요거는 출제자 의도로 바로 갈란다. 하나, 둘.
자, 셋. 갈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아, 진짜 환장.
근데 저희 둘 다 맞추면 이제 예, 그쵸 그쵸.
영훈이 오빠가 이기는 거죠.
야, 왜냐면 이게 문제가 봐봐.
네. 아이, 재밌게 갑시다. 잘 생각해봐.
생각해봐.
내가 모르는 문제인데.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멍울이 있으면 그 사람 아닙니다 할 거란 말이지. 그렇게 하는 걸 지금 딱 꼬아놓은 거야. 그래서 X야.
설득
니는 오늘 세 개 다 맞추는 거야.
아니, 근데 나 지금 이거 진짜 전혀 모르겠어요, 지금. 나 모르겠으니까 그냥 아버지 의견 따라갈게.
그래, 니는 세 개 다 맞추는 거야, 내 때문에.
이게 멍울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통증은 사실 사람마다 느끼는 게 조금씩 다르잖아요. 뭐 아픈 걸 잘 참는 사람도 있고 잘 못 느끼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멍울은 좀 객관적으로 딱딱 만져지는 거니까 그게 좀 더 객관적인 지표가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더 중요하죠?
자, 그럼 정답 한번 들어주시죠, 선생님.
정답은 O입니다.
와!
채림 씨 맞췄어요.
그럼 제가 클로징인가요?
아니지.
왜요?
2대 2지 두 사람이
2대2 가위바위보 하시게 될
아,
가위바위보 해야지.
겁니다.
그래요?
자, 일단 이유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괜히 따라왔네.
네.
네, 그 유방암 여러 가지 연구에서 유방암 발견 시에 통증이 동반돼 있는 경우는 1 내지 2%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제 유방 클리닉이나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호소하는 가장 흔한 증상은 통증입니다. 통증으로 찾아오시는데 검사해 보면 특별한 게 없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요?
여기서 특별한 건 이제 암인데 암이 없는 경우들이 많죠. 유방의 통증은 대부분 비주기적이든 주기적이든 여성의 몸에 호르몬의 변화가 있을 때 통증을 느끼게 되고, 그 외에 양성질환인 섬유낭종증, 그다음에 뭐 유선염 이런 경우에 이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그 외에도 유방은 아닌데 이 유방 주위에 흉곽에 어떤 통증이 있는데 그것을 유방통으로 착각해서 오시는 분도 있고요. 예, 그런 경우들이 유방의 통증이 있어서 오시는 거입니다. 대부분의 유방암은 멍울이 만져져서 만져지는 증상으로 왔을 때 검사를 하고 진단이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와, 옛날부터
아, 꼬아놓은 줄 알았더니 꼬아놓지를 않았네. 아, 참나.
네.
들은 얘기가 사실이었습니다.
네, 옛말이 틀린 게 없네요.
근데 야,
정말요. 우리 뭐 가위바위보로 정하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예. 합시다. 가위바위보 합시다.
가위바위보 하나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깔끔하게
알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준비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눈 감고 할게. 눈 감고, 눈 감고, 눈 감고. 채림이를 위해서.
아니, 채림 씨는 뜨세요.
네.
예.
가위바위보. 그렇지. 오, 오, 오.
졌다.
아, 제가 이겼어요, 선배님.
와, 운명처럼.
아, 진짜? 아, 나
예.
네네네네.
어머.
믿을게요.
재방송가.
네, 제가 4주 만에 클로징의 주인공이
예. 예.
네, 너무 공정했죠?
됐어요. <laughs>
네.
이 멋진.